오늘 하나님은 길을 만드십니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짐바브웨라는 나라를 아십니까? 짐바브웨 나라라는 속담에 걸을 수 있다면 춤을 출 수 있고 말할 수 있다면 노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이렇게 춤을 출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능력은 더 큰 활동으로 발전시킬 수 있다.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노래도 할 수 있다. 이 말은 이미 가지고 있는 노력을 통해서 표현력 있는 활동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이런 말을 의미한다라고 해요. 오늘 우리 자신, 나의 믿음이 약하거나 혹은 부족하다거나 이렇게 느끼시는 분이 계십니까? 또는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나 하는 물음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셨고 또 이렇게 함께 모이게 하셨죠. 그렇다는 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도록 준비해 놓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태초 이전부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에서 지금까지 이렇게 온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만나고 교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기본적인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것은 이미 우리가 준비되어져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높여드리고 그 은혜에 반응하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은혜들로 풍성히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말처럼 쉽진 않겠지만 우리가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조금씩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7장을 보면요. 이스라엘이 이 블레셋을 이긴 후에 자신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하나님께 이 감사의 반응으로 그들이 기념한 것이 있습니다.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운 기념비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뭐라고 하나요? 에벤에셀이라고 합니다. 도움의 돌, 이런 뜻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별하시고 부르셔서 우리 삶 가운데 이 기념비를 세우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사무엘상에서의 사건처럼 기념비를 세운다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면 기념비가 세워졌다는 것은 어떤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세워진 것이죠. 그 사건을 기념하여. 그래서 우리 삶에도 기념비가 세워지기를 원한다. 이것은 우리 삶의 어떤 사건, 어떤 문제 이후에 세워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가 겪고 있는 고난들, 문제들, 또 실패와 실망들, 하나님을 의지하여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낸다면, 그리고 그것을 이겨낸다면 힘들고 어렵지만 하루하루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하루하루 나아간다면, 그렇다면 우리 삶의 기념비가 세워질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문제들을 넘어갈 것이냐. 좀 더 구체적으로 볼 텐데, 제가 이 USB 그 조그마한 메모리가 있어요. 그거를 정말 자주 잊어먹어요. 그렇게 잊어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또 그렇게 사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본당 안에서 교회에서 그 조그마한 메모리, USB 메모리를 찾으시면 90%는 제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이런 적이 있었어요. 몇 년 전에 우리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에는 사진을 이렇게 인화를 하잖아요. 집에 있으니까 집만 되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걸 다 수백 장을 스캔을 떴어요. 스캔을 떠가지고 이게 컴퓨터에 놔두면 컴퓨터에 바이러스가 걸리면 포맷되고 뭐 이렇게 날아갈 수 있으니까 USB 메모리에 담았어요. 대충 무슨 얘기가 흘러가실지 아시겠죠? 네, 중요한 물건을 어디다가 놔야 되느냐. 근데 저는 사람들, 우리 그런 적 있지 않으세요? 뭔가 중요한 거를 있으면 그냥 이렇게 눈에 보이는 데 이렇게 놔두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나만 아는 데 놔두는. 그래서 그거 잊어먹는. 네. 그래서 그 수백 장의 제 어린 시절부터 뭐 백일 사진, 돌 사진, 부모님이 이렇게 딱 보관해 주셨는데 일일이 다 스캔을 떠가지고 USB 메모리 딱 넣어가지고 어디다가 숨겨놓은 거예요. 아무도 찾을 수 없는, <laughs> 나만 아는 곳에. 근데 어디다가 숨겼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몇 년 동안 제 어린 시절의 사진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갖고 근데 이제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잊어버리고 살아가다가 언젠가 집안 청소를, 제 방 청소를 잘 안 하긴 하는데 청소를 크게 하다가 책상 밑에 이렇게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놨더라고요. <laughs> 그걸 찾았어요.
그래서 무슨 뭐 발견을 <laughs> 했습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한 3년 만에 찾은 것 같아요. 여러분, 무언가 발견했다는 말이 무엇이냐면 무언가 발견했다는 것은 없었던 것에서 무언가를 찾은 것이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라 있었는데 몰랐거나 잊어버렸던 것을 찾을 때 우리는 발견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다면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기념비를 세우기 위해서는 무엇을 발견해야 되겠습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돼요. 사는 게 너무 바쁘고 분주해서 잊어버리고 있었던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분주함이라는 우상 가운데 있어요. 이 분주함이라는 우상에 빠져서 정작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부끄러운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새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린 단순해져야 돼요. 분주하고 분주함이라는 우상, 복잡함이라는 우상이 아니라 단순해져야 돼요. 오늘 본문에 그 힌트를 제공하고 있는데 6절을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은혜로 우리를 초청하고 있는 거예요. 또 7절 중반에 보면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자세히 생각해 볼 것이 여호와를 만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럼 만날 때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기도 해요. 하나님을 만날 때, 그렇다면 만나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와를 만날 때가 은혜의 때라면 반면에 그렇지 못할 심판의 때가 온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기도 해요. 7절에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면 회개를 촉구하는 거예요. 너희들아, 세상을 살아가는 분주함과 복잡함이라는 우상 가운데 붙들려 사는 너희들아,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 우상 가운데 허우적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자신의 연약함을 회개하며 돌이켜라. 하나님께로 시선을 단순하게 하나님만 바라보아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돌이키면 삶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약속이에요. 그 증거가 뭐겠어요? 오늘날 우리 가운데 십자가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는 용서와 사랑의 상징과도 같아요. 하지만 그 이면에는 용서와 사랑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공의와 정의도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 앞에 회개라는 것을 통해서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는 거예요.
우리는 죄를 짓고 날마다 범죄하고 그렇지만 십자가의 사랑, 그 사랑과 우리 회개를 통해서 그 사랑과 용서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는구나를 경험하는 거예요. 분주하거나 복잡하다면 이 과정을 할 여유가 안 생겨요. 지금 이 시대의 악한 사단은 우리 가운데 그 화두를 던지는 거예요. 열심히 네 거 바쁘잖아. 이거 하면서 예배해. 분주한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볼 수가 없죠. 단순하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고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하는 것인데, 출애굽기를 보면요, 하나님은 애굽왕 바로에게 9번의 재앙 동안의 기회를 주세요. 그러면서 무엇을 촉구하냐면 회개를 촉구합니다. 근데 번번이 거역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10번째에 이르러서 그 은혜의 문을 닫아버리시고 완전한 파멸을 의지하는 장자의 죽음을 보여주십니다. 이 절망적인 재앙을 내려주세요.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죄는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몇 가지 독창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건 바로 감춘다는 거예요. 죄는 감추는 특징이 있어요. 아담과 하와를 좀 보세요. 그들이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죄를 짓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찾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거짓말하고 자신들의 죄를 감추었어요. 가인과 아벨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인이 동생을 죽이고 나서 하나님께 거짓말로 자신의 죄를 감추는 모습을 우리는 창세기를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죄는 감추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감추어진 나의 모습으로, 괜찮아 보이는 나의 모습으로, 의의 가면을 쓰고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의 연약함 그대로, 나의 상처난 마음 그대로, 부족함 그대로 이렇게 나아가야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싶다면 먼저 그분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찾으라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될 것들이 있어요. 이런 질문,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요. 목사님, 이렇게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목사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질문들 받아요. 목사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데 그걸 경험하며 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 물어봐요. 하나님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뭐 이런 얘기도 중고등학생 때도 물어봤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바꿔야 되는 게 신앙생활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각과 언어부터 바꿔야 돼요. 은혜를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가 아니라 은혜를 받으려면 무얼 해야 하지? 이걸로 바꿔야 돼요. 기적을 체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가 아니라 내가 지금 무얼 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돼요. 무엇을 해야 하는지보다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배, 기도, 전도, 그리고 뭐가 있겠어요? Reading Jesus. 성경 통독하셔야 됩니다. 절찬리에 접수 중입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시간 무엇을 해야 되지에 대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셔야 돼요. 이건 능동적인 거예요. 신앙생활은 수동적이지가 않아요. 능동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역사하신다라고 하잖아요. 우리의 신앙도 그냥 멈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시간 무엇을 해야 될까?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전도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고, 그 말씀을 증거하며 다른 세상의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 항상 질문을 던져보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면서 그분께 나아가기를 원하시고요. 그럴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는 분이시죠. 우리는 때로 길을 잃거나 우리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분명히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하나님을 찾고 그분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기회입니다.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절대 잊어버리면 안 돼요. 또 오늘 본문에서 중요하게 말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다라고 오늘 본문 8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딱 맞아떨어지기를 소망하죠. 그런데 모든 것이 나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같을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계획을 세우죠. 우리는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그 계획이 대부분 실패로 끝나고 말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세우는 계획은 대의를 이야기하고 공평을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으로는요, 내 생각이기 때문이에요. 나의 한계를 벗어날 수가 없기 때문이에요. 나라는 한계를 절대 벗어날 수 없는 게 내 머리에서 나오는 계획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에는 하나님의 뜻은 없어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주변 사람한테 이야기할 때 뭐라고 그래요? 자, 집사님, 내가 생각해 보니까 내 계획은 이래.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우리 목장이 잘 되려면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가야 돼. 자신의 생각이잖아요. 내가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은 계획은 이렇대. 이렇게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의 계획이 흔들리고 실수하게 되고 실패함으로 우리는 좌절하게 되는 거예요. 내 계획대로만 하면 성공할 것 같다라고 우리는 착각 가운데 살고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삶의 어려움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할 때, 내 계획이 자꾸 틀어질 때, 내 계획이 자꾸 무언가 다르다라고 느껴질 때, 그것은 우리가 실수하고 실망하고 버려진 것 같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신앙인의, 우리 그리스도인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길을 만들어내시는 새로운 작업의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내야 돼요. 우리의 계획이 좌절될 때 하나님의 더 좋은 계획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의 계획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지만 8절 하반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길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는 신뢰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 신뢰해야 하느냐? 우리에게 최고의 계획은요, 하나님 되시고요. 그 다음으로 최고의 계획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 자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우리의 최선, 차선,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돼요. 오늘 본문은 그것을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9절에 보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의 차이가 우리 흔히 말하는 것처럼 하늘과 땅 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으니 무엇을 해야 한다? 신뢰를 해야 한다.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길이 보이기 시작하실 것이고 감사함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어린 시절 문방구를 가면 파는 것들이 있었어요. 각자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나시겠지만 저는 이 어렸을 때 문방구로 가면 이미 네모난 박스에 이 로봇이나 배, 뭐 이런 비행기, 이런 조립 완구를 팔았어요. 그래서 그 조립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딱 하나씩 다 뜯어가지고 조립을 해야 되는 설명서를 보고 조립을 해야 했었어요. 그거 상자를 열어보면 부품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부품을 조립할 때 그 설명서에 있는 순서대로 조립하지 않으면 제대로 완성이 안 됐어요. 그래서 제가 번번이 실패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특징, 설명서를 보지 않고 조립하잖아요. 또 제대로 된 부품들을 순서대로 조립해야만 그 모든 것이 완성이 되고 예쁘게 된다는 것이죠. 제대로 된 부품들을 순서대로 조립해야 되는 그 과정. 뭐라고 그럴까요? 인내죠, 인내. 그 인내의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되어 있어요. 갑자기 흔든다고 해서 조립이 되는 것이 아니에요. 마술사처럼 그 종이 상자를 막 흔든다고 해서 갑자기 조립이 완성이 돼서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순서를 지켜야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신앙생활은요, 단순히 종교적 의식이나 예배에 참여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신앙을 바탕으로 한 삶의 태도와 실천을 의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헛되지 않고 반드시 그 목적을 이루신다는 것인데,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약속이 지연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시간표에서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져요. 그 조립 완구가 하나씩 하나씩 순서대로 조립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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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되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마치 로봇을 조립하듯이 순서대로 반드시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의 너희 자손이 다른 나라에서 나그네 살이를 하다가 마침내 종이 되어서 400년 동안 괴로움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 말씀이 아브라함 때에는 전혀 이게 무슨 이상한 말같이 보였지만 그 훗날 출애굽기를 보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과정을 통해서 비로소 그때부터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돼요. 그게 그 옛날 아브라함 출애굽기 사건이 그 옛날 아브라함 때부터 계획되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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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어 간다는 거예요. 이렇듯 하나님은 그분의 계획대로 길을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과거의 일을 이야기하고 현재를 반영해요. 하지만 또 우리에게 미래의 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을 원하죠. 그런데 성경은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미래의 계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지금과 미래의 간격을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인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과정을 견뎌내야 되니까. 그 조립 과정을 견뎌내야 되기 때문에 인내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우리의 삶의 문제를 내어놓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분주함과 복잡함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사는 것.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길을 만드실 때 우리가 그 길을 순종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다른 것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도의 인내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인내는 길을 만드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기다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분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길을 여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은 이 땅에서 십자가를 지고 신앙인으로서 힘겹게 그리고 열심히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던져지는 미래의 소망이고 약속이라는 겁니다. 유튜브를 좀 봤는데요. 어떤 스님께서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기독교 얘기를 꺼내길래 좀 들어봤어요. 되게 유명한 스님이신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기독교는 죽으면 어딜 가나요? 라고 묻더라고요. 우리 어디 가요? 천국 가잖아요. <laughs> 확신 가지셔야 돼요. <laughs> 근데 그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 기독교는 천국 간다는데 왜 그렇게 <laughs> 이 땅에서 잘 살려고 아둥바둥 하느냐. 듣고 보니까 일리가 있더라고요. 어차피 죽으면 천국 갈 건데. 그러면서 우리 불교는 죽으면 어떻게 돼요? 이제 사람들이 윤회설이요 뭐 얘기하더라고요. 다시 계속 돌아간대요, 태어난 게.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아니 그렇다면 우리 불교는 계속 다시 태어날 건데 아둥바둥 살 필요가 뭐가 있냐. 또 다른 삶에서 다시 태어나서 잘 살면 되지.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세상 가운데 살잖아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과 살고 우리는 구별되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져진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하나님, 내가 이 땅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공동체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으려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더욱더 예배에 열심을 내고 기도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을 힘써 부르는 내가 돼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길을 만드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그분의 뜻을 구하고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야 되는 겁니다. 비록 우리의 길이 험난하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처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길을 준비하셨고 또 우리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 모두 그분의 말씀을 붙들고 그 길을 따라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를 혼자 두시지 않으십니다. 그분의 길은 항상 우리를 인도하는 최선의 길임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새로운 길을 여시고 그분의 말씀대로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겁니다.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연약함들, 우리의 부족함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그 우상들을 내려놓고 단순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으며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시고 우리 이끄시고 또 성도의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실 줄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